에스키모들이 늑대를 잡을 때 쓰는 방법이 꼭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서 넘어지는 그러한 모습과도 너무나 이제 같다고 하죠. 이 에스키모들이 늑대를 잡을 때 너무나 어처구니 없게도 이 얼음 한복판에 이제 칼을, 짐승의 피가 묻은 칼을 이렇게 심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늑대를 유인한다고 하죠. 그러면 늑대가 와서 이제 피 냄새를 맡고 그리고 피를 핥고 이제 피의 맛을 이제 즐기다가 이제 너무 날씨는 춥고 혀는 얼얼해지고 감각이 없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혀에서 이제 그 피가 계속 쏟아지는지도 모르고 출혈이 계속 나오는지도 모르고 그 칼을 계속 이렇게 혀로 핥다가 결국에는 출혈이 심해서 이 늑대 스스로 쓰러지고, 그래서 에스키모들은 와서 유유히 와서 그 늑대를 잡아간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에스키모들이 늑대를 잡는 이 광경을 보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로 인해 넘어지는 이 광경과도 똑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이제 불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하시겠다, 돌이켜라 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시지만은 이스라엘은 귀 기울이지를 않죠. 하나님 말씀에 그들은 그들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근데 꼭 이 늑대들처럼 말이죠. 혀가 이제 다 그 칼로 인해서 완전히 이제 혀가 다 잘라지고 그리고 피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출혈돼서 죽을 때까지 본인이 이렇게 피가 흐르는지도 모르고 완전 혀가 그렇게 그 얼음에 의해서 추위에 의해서 이제 마비되면서 그러면서 스스로가 죽는지도 모르고 결국에는 쓰러져 죽게 되는 이 늑대처럼 이스라엘의 이제 왕들의 모습이, 유다가 멸망할 당시 이스라엘의 왕들의 모습이 바로 그랬습니다. 전혀 영적으로 무감각한 거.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해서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죄 짓고도 그렇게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는 작은 죄 하나만 해도 이렇게 죄책감이 몰려오고 작은 죄 하나만이라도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하는 그러한 이유는 오히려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한 것이 지금 볼 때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미련하게 사는 것 같지만 오히려 영적으로 민감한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24장 1절에 보시면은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거든요. 갑자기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력이 일어나면서 그 바벨론이 말이죠, 앗수르도 그렇고 그리고 애굽도 그렇고 이제 하나둘씩 정복해 이제 나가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호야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든요. 그 바벨론에게 배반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나 여호야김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않습니다. 오늘 여기 3절의 끝에 부분에 보면은 이는 므낫세의 모든 죄 때문이며 므낫세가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무엇이 죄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지 않고 자꾸 사람 의지하는 거, 이제 그것이 이제 우리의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은 자꾸 애굽을 의지하는 겁니다. 자꾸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사람을 의지해서 애굽이 도와줄 것처럼 잠시 애굽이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꼭 물리친 것처럼 보였거든요. 느부갓네살이 잠깐 애굽과 싸우다 후퇴를 해요. 근데 힘이 없어 후퇴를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걸 착각한 겁니다, 여호야김은. 그래서 3년간 바벨론을 섬기다가 바로 그냥 배반을 해버리죠. 다시 애굽 편에 이제 붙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것 봐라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그 유다를 치러 아예 여기 2절에 보니까 갈대아인의 부대, 이제 바벨론의 사람들 얘기하는 거고요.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 보냈다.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거든요. 유다는 이 서쪽에 애굽 쪽으로 애굽 쪽을 향하고 또 동쪽에는 저쪽 이 요르단과 이쪽을 통해서 완전 중동에 아주 중요한 무역에 이게 다 거점지가 이제 되는 거거든요.
이 참 무역의 중심 거점지가 되는 이 부분을 이 바벨론이 이제 가만히 둘 리가 없습니다. 가만히 둘 리가 없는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유다를 정복하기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그런데 여호야김이 갑자기 애굽이 조금 이 블레셋을 이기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냥 애굽에 붙어버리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어리석어지면은 반복적으로 그리고 또 집단적으로 참 어리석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나 쉽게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망각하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북이스라엘도 결국 멸망을 당할 때 선지자들이 그렇게 그 앗수르에 대항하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선포하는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호세아를 비롯해서 그냥 애굽에 붙어가지고 이 앗수르를 배반해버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여호야김도 이 애굽에 또 붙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이 유다가 멸망당하는 그러한 빌미를 이제 제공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자꾸 의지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7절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뭐하지 못했다고요? 나오지 못하였으니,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했다 그럽니다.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습니다라. 그렇게 여호야김이 의지하던 애굽은 완전히 힘을 잃어버리는, 완전히 영향력을 상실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고 말았음을, 이제 완전히 애굽의 힘은 사라지고 말았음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열왕기의 말씀이 이게 짧게 짧게 한 가지 역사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지 않는 이 열왕기 하의 이 말씀에서 이 여호야김의 이 모습과 또 유다의 패망과 그리고 애굽이 이렇게 힘을 잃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얼마나 그렇게 어리석게도 여호야김이, 얼마나 그렇게 어리석게도 이스라엘의 왕들이, 아니 왜 이렇게 순간순간 그들이 애굽을 이렇게 의지했는가, 계속 애굽만 그렇게 목매고 그렇게 애굽만 바라봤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것은 사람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 의지하는 것이 이제 죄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이 죄냐라고 했을 때 3절에 보니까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그 다음 뭐예요? 말씀대로라는 거죠. 무엇이 죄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불순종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의 심판이 임함은 말씀대로 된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그 사실을 강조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열왕기상의 9장에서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이 불순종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둔 이 성전이라도 하나님이 이방인의 손에 짓밟혀서 내 이름을 둔 그곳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끊임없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말씀을 그들이 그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말씀에서 떠나 불순종하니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심판이 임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이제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무엇이 죄냐라고 했을 때 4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세 번째, 무엇이 죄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 다시 말하면 무자비한 것, 사악한 것이 결국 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귀가 사라지고 그리고 불순종하는 마음이 생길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해질 수 있음을 성경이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요. 이 여호야김 시대에도 그렇고 시드기야 시대에도 그렇고 계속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들었던 왕들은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거절하고 그들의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그를 학대하고 그리고 그를 물웅덩이에 집어넣고 그래서 그를 고통 중에 처하게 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은 우리의 영적인 귀가 막혀질 뿐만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없으니까 불순종하게 되고, 그 불순종하는 모습의 결과는 뭐냐면은 그 마음의 강팍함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강팍해졌던 므낫세는 수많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가지고 그렇게 사악한 죄를 저질렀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귀 기울이는 것이 순종의 시작이고, 그 귀 기울이지 않을 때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이렇게 강팍해지고 우리의 심정이 얼마나 이렇게 긍휼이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굳어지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이제 계시는 것이거든요. 어떤 분이 이제 결혼 20주년을 맞아서 이제 아내분한테 이제 제일 한번 좋은 선물을 줘보겠다 준비하다가 이제 어떤 선물을 줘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아내한테 어떤 선물을 주면 좋겠냐 이렇게 직접 물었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나는 다른 선물 필요 없으니까 나한테 한 2시간만 시간을 내줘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든지 전혀 아니다, 그렇지 않다, 그만해라 라고 토달지 말고 무조건 아 그렇구나, 그렇지, 얼마나 힘들었느냐 이제 이 얘기만 하라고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2시간 동안 이 아내가 드디어 생일을 맞아서 남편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이제 결혼 시집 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결혼하기 시작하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하나둘씩 고주알 미주알 풀어대는데 30분을 듣고 나니까 정말 가슴이 터질 것 같고 1시간을 듣고 나니까 아 그때는 그랬잖아 그러면서 이제 그것도 이해 못하냐 이렇게 하니까 들어주기로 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2시간 얘기를 다 이제 결국에는 그 얘기를 다 듣고 나면서 이 남편분이 깨달았게 됐던 것은 내가 이렇게 함께 20년간 내 아내와 살면서도 우리 아내의 마음을 몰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깊이 이제 깨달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를 언젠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늘 우리 주님과 함께 사는 것 같아도, 믿음 생활 한 20년 이렇게 해오는 것 같아도, 평생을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법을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배우지 못했습니까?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게 되고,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길로 나아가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그리고 저 에스키모들이 늑대를 잡을 때 그렇게 그들의 혀를 무감각하게 해가지고 피가 흘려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죽어가면서도 계속 그 칼을, 얼음 그 칼을 이렇게 그 피 묻은 칼을 계속 자기 혀로 핥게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해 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늘 그 음성에 쫓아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승리하는 길임을 이 유다의 멸망, 그 마지막 왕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렇게 우리의 영적 귀가 닫혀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적 귀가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이것이 우리가 그 소리가 작아지지 않도록 그것을 깨닫고 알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